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에 투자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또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DS 가족분들. 자, 지난 금요일 갑작스러운 두산에너빌리티 장막판 급락 시세가 나왔죠. 실제로 넥스트 거래이드 상에서는 장중 8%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종가를 4% 마감, 마이너스 4% 마감을 했다가 갑작스럽게 마이너스 8%까지 급락 시세가 나오지 않았겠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갑작스럽게 하락, 단기 하락을 줘서, 자, 우리 여러분들 또다시 신고점 뚫어버릴 때 후회 막심할 이 세력의 조정 패턴이거든요. 왜 두산에너빌리티의 세력의 조정이 일어났고 앞으로 다음 주 장세에서 어떠한 흐름들이 이뤄질 수 있을지 삼식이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삼식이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또 개별적인 영상으로 갖고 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상당히 SMR 원전 대장주 영상, 또 지금 시장이 사실 AI에서 뭐겠습니까? 반도체로 이루어지는 흐름들, 또 전력기기, LS, HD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같은 변압기 수혜주, 단일전기도 있을 수 있겠죠. 또한 원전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 3인방 섹터가 AI 섹터라는 거예요. 각 빅테크 업체들이 역대급 투자 규모로 데이터 센터에 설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2025년 이러한 섹터에 강한 신고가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우리 원전 대장 두산에너빌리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끝나겠습니까? 여러분들? 삼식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미 삼식이는 3개월 전부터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2만선 3만선 돌파하는 시점부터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7만 뚫고 10만까지 간다. 지금 조정 패턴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겠어요? 1차적인 상승 파동 기점으로 상당히 우리 여러분들 고달프게 하는 웨스팅하우스의 불공정 여파 마이너스 20% 시세도 나왔었고, 다 그때 단기로 보신 분들은 다 털릴 거 털렸고, 그러면 이 시세를 분출하는 2파 구간에 들어선 거 아니겠습니까? 뭐 급등했다가도 단기 급등락은 필수로 반영되기 마련인데 그것이 뉴욕 증시 문제로 발생이 됐었죠. 그것도 짧게. 돌아오는 장세에서는 과연 이 10만까지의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삼식이가 영상 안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뭐라고 말씀드렸겠어요? 지지해줬던 분봉 흐름 갑작스럽게 밀리고 있다. 원래대로라면 그런 라인들 지켜주면서 위쪽으로 상승 마감, 다음 주 또다시 상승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켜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하락 추세가 발생되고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삼식이가 그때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앞으로의 동향 5일선까지 종가에 마감을 하고 이런 패턴들이 나올 수 있다. 전고점 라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정확하게 뚫지 못하고 밀렸었던 지점들, 그러한 점을 뚫게 됐을 때는 자, 정확하게 올라갔다 할지라도 다시 빠졌을 때 강력하게 지지를 해줘야 되는 구간들이라는 거. 그리고 재차 삼식이 말씀드린 대로 다시 급반등하는 시세가 10만 건까지 나온다고 영상 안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러한 패턴이 생겼어요. 장이 끝나고 나서. 자, 이 봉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자, 위로 갔다가 또 급락을 시켰다가 다시 저가 매수세를 받고 시가를 끌어올린 것이죠. 이 봉이 두 개의 봉으로 합쳐보면 이러한 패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가까지 끌어올렸다가 주가를 빼버렸다가 다시 요만큼 회복을 한 것이죠. 그러면 앞으로 우리 고점 라인들 어디겠어요? 10월 17일에 고점 83,600원 아니겠습니까? 요런 라인들을 앞으로 슬금슬금 우리 여러분들 물량 먹으면서 딱 돌파를 해냈을 경우에 이 86,600원을 강력하게 돌파를 해주는 구간이 다음 주 장세에서 나올 수 있겠죠. 그러한 패턴이 몇 개 있는데 왜 그렇게 시세가 나올 수 있느냐? 자, 우리 여러분들 물량을 금요일에 다 털어버리고요. 단기로 들어간 사람 다 털렸겠죠. 뉴욕 증시가 아주 그냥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을. 자, 걱정 많으셨던 분들, 자, 오늘 댓글에 잠시 영상 댓글에 폭등 한 번씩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가가 갑자기 종가 4%에서 8%까지 하락한 시점이 요쪽 지점 아니겠습니까? 요쪽 시점이 17시, 16시 유럽 증시가 개장하는 시점이었죠. 그때 미국 증시도 같이 급락하는 포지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뉴욕 증시 하락하나 보다 하고서 두산에너빌리티도 갑작스러운 하락 변동성 구간들을 주었던 것이죠. 근데 자, 본장이 돼서 어떠한 흐름이 나왔을까? 트럼프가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화해할 의지가 있다 천명을 하자 다시 화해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미 종가 부근의 라인들을 상방 돌파한 채 0.9% 마감을 했다는 것이죠. 뭐 나스닥뿐만 아니라 다우지수 같이 이 15시, 16시, 17시 부근들 고점 위쪽으로 S&P 500 지수도 마찬가지고 미지수가 이렇게 크게 반등을 함에 따라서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 이 낙폭을 회복하려는, 것 털었으니 회복하려는 장중 움직임들이 자, 5일선 위쪽으로 펼쳐질 수 있겠죠. 그러한 라인들을 앞으로 살펴보고서, 자, 특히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하락했었던 종목군들도 상당하지 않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원전주들도 대거 하락을 했었고 이 외인기관들도 이틀 연속 매도세에 들어섰는데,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떠한 투자 전략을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점을 향해 갈 때 가져가셔야 될지 랑 같이 함께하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투자분들께 잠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얼마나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특급 소식들이 나오고 있겠습니까? 세계 5번째로 가스터빈을 개발해서 테라파워, 빌 게이츠가 설립한 SMR 원전기업이죠. 요쪽에 SMR 기자재를 또 앞으로 또 공급을 할 거고, 일단 가스터빈부터 공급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12개까지 확대될 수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고요. 원전뿐만 아니라 가스터빈 수주 모멘텀, 또 루마니아의 원전 기기 교체 사업 수주 소식들, 또 최근에 아마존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원전 기술력을 점검하고 가지 않았겠습니까? 자, 아마존이 왜 두산에너빌리티에 점검하고 갔을까요? 앞으로 2030년도까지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 소비량을 보면 2배 이상이 증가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오픈AI, 빌 게이츠 어떻게 에너지원을 확보할까 고민이 많다는 것이죠. 유일하게 뭐 최근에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풍력 쓰이고 있지만 가장 저렴하게 생산해낼 수 있는 전력원은 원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형 원전은 위험하잖아요. 이 SMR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빅테크 업체들이 또 SMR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한 SMR 기자재까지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이제 맡을 예정입니다. 그쵸? 자, 상용화 시점이 아직 좀 남아있기 때문에 실적이 아직 반영돼서 안 돼서 그렇지 이미 반영됐으면 솔직히 봤을 때 10만원 이미 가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가는 흐름들이 나올 것이고, 자, 이러한 소식들 아시고 계시고 앞으로의 모멘텀 아신다면 오히려 이렇게 하락했을 때가 또다시 비중을 태우거나 재매수할 수 있대, 재매수의 관점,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공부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8월달부터 8월달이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웨스팅하우스의 불공정 계약 여파로 급락 시세가 나왔을 때 항상 위기는 기회가 되는 종목군들이 있죠. 우량한 종목들, 앞으로 성장하는 기업들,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 아니겠습니까? 그 시점 공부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겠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이번 하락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왜 나온다고 말씀드렸겠습니까? 조정 구간들이 보통 3개월 정도 기간 조정 갖고 기주사 하나처럼 3차 파동이 이쪽 위쪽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제가 이러한 기업들 어떠한 동향을 보이고 3개월 이상 조정 이후에 급등 시세를 또다시 줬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이렇게 미리 저점에 담아 놓으셨으면 위쪽에서 위아래 변동성 구간에도 흔들림 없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가죠. 자, 우리의 목표가 뭐겠습니까? 10만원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자, 최고치 14만선 보시는 분들도 있죠. 오늘 삼식이랑 이렇게 공부방에서 같이 하셔서 앞으로 목표가 10만원이든 14만원이 됐든, 자, 일단 9만원 이상 돌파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고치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 타점, 정확하게 매도 타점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뭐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하셔서 어려운 순간들 이겨내면서 부러워하는 계좌를 만들어 나가실 분들, 자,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앞으로의 투자 전략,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가 100% 무료 공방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식의 번호로 숫자 7번 눌러주시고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대응 전략과 목표가, 매도 타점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간단합니다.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따로 연락 같은 거, 전화 같은 거 드리지 않아요. 3초면 되니까 마지막 기회, 두산에너빌리티의 폭등 기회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식이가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러면 이 차트가 좀 더럽죠? 넥스트 거래대장에서 좀 이상하게 움직이고 있어서 그런데 기본 시세로 바꿔보자면 결국 두산에너빌리티 1차 파동할 때도 한 번 조정이 있었어요. 그쵸?
요 라인에서도 분봉 흐름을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분봉 15분봉상 흐름을 보시면, 자, 과거에도 어떻습니까? 크게 보시면 요 라인까지 주구장창 올라가니까 기대감들이 증폭되는 구간이었어요. 요 라인 안에서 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4만원 선에서 이탈하게 된다면 얼마나 또 두려움이 빠지지 않겠어요. 결국에 이 하단 라인들 잡아가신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 라인 때부터 자, 어떻게 했습니까? 대세 상승 기점으로 첫 번째 조정 구간들은 뭐예요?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기회의 지점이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나중에 늦게 타면 늦게 탈수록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한번 추세 라인들을 이탈하는, 그리고 위쪽으로 돌파했다 또다시 밀리죠. 이게 이탈할 추세 상방 라인들을 첫 번째는 괜찮습니다. 두 번째도 괜찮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세 번째, 네 번째 타다 보면은 그 또한 당연히 고점에서 하는데 리스크에 달하지 않을까요? 자, 그렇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아마존, 메타, 엔비디아 다 AI 투자에 열풍, 강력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반도체, 전력기기, 원전주들 다 신고가 흐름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뒤늦게 반도체 다음으로 원전주들이 같이 전력기기와 같이 이 고점 신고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고점 신고가 패턴들, 어떤 패턴들이 앞으로 나와서 여러분들 물량을 뺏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시원한 급등 시세를 줄 수 있는 자리는 무엇인지, 이 기업이 있지 않겠습니까? 한미반도체, 두산에너빌리티랑 마찬가지로, 자, 여기 봉 패턴을 한번 보시겠어요? 요런 라인들이죠. 자, 어떻게 갔습니까? 자, 상승 파동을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눌린 구간들이 당연히 있었죠. 눌린 구간들 거의 뭐 3개월 마찬가지로 있었고, 고점을 한번 뚫어주니까 어떠한 패턴들이 나왔습니까? 신고점을 갱신하니까 뚫렸다고 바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이 종목도 그동안 고점 라인들이었던 이 라인대 7만원 가기 직전 라인이죠. 요런 라인들까지 어떠한 흐름을 보였어요? 자, 한번 급등을 했다가도 눌리는 구간들 거치고 지지를 받아야 되는 전고점 라인들 한번 체크를 한 거죠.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들이 나온다는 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어때요? 가기 직전, 진짜 시세 분출하기 직전에, 자, 그동안 뚫기 힘들었었던 지점들 있지 않겠습니까? 7만 4천선 라인이죠. 요런 라인들을, 그쵸? 올라갔다 할지라도 장중에 마이너스 8%까지 시세를 줘서 한번 어떤 거요? 한미 반도체처럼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다시 올려버리기 위해서겠죠. 자, 한미 반도체가 이러한 패턴 보이고 어떻게 갔어요? 자, 삼식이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가 요런 라인대죠. 결국에 큰 흐름, 우리는 자, 숲 나무를 보지 말고 요런 나무를 보지, 단기 하락하는 나무를 보지 말고요. 뭘 보셔야겠습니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요런 앞으로의 두산에너빌리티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전고점 라인들은 한번 지지 이후에 가는 패턴들도 많다.
되시겠습니까? 사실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때 딱 뭔 일이 터졌었나요? 8월 19일이었죠. 8월 19일에 마이너스 8%까지 하락하더니 다음날 14%, 이틀 합쳐서 거의 20% 넘게 급락을 했어요. 그때 우리 공부방에서 8월 19일 정확하게 보이시죠? 8월 19일 한미 반도체가 시간의 하한가 다음날 어떠한 패턴들을 그렸는지 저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6만원 아래로 왔고 베팅의 시간이 왔다. 그 베팅의 시간이 어디였어요? 마지막 6만원권 아래서 공략할 수 있는 기회의 시점이었다는 거죠. 급락 시세가 나왔을 때 담아야 될 종목이 있고 버려야 될 종목이 있는데 두산은 그냥 강력하게 쓸어 담아야 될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 이후로 뭐라고 8월 19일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나요? 우리 주주분들 급락 때문에 걱정 많으실까봐 1조로 주는 게 아니라 자재 물품 계약이고 웨스팅하우스와 같이 공동 진출할 수 있다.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서 이 8월 19일 급락 시세가 나오는 지점에 여러분들께 오히려 하락은 기회다. 기회 잡아가시라. 딱 요 라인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받아가신 분들 당연히 있으셨을 테고, 제가 공부방에서 요런 라인에 63,000원에도 한번 드렸고 55,000원에도 라인에 드렸죠. 앞으로 그러면 고점 라인 뚫은 요런 시세가 두산에너빌리티에 펼쳐진다는 것이죠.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고 매도 타점 나오면 어떻게 해드리겠습니까? 당연히 수급 이탈됐다, 추세 이탈됐다, 딱 차트 흐름 보고 여러분들께 투자 전략 방향 제시해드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삼식이가 요즘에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급등 시세 개수로 나올 거 아니까 영상 갖고 오는 것이고, 주식 공부방 안에서도 여러 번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혼자서 그러한 투자 방향들 결정하기 힘드신 분들께서는 당연히 숫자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두시기 바라겠고, 나중에 괜히 고점에 물렸다, 너 때문에 큰일 났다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미리미리 와서 대응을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식이가 주말이니까 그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말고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도대체 이렇게 글로벌 AI 데이터 시장이 성장하잖아요. 데이터 센터 시장이 6배 이상 성장합니다. 그만큼이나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이 가는 이유겠죠. 각종 데이터 센터에 얼마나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겠어요. 반도체도 기회고 원전도 기회고 전력도 기회 아니겠. 국내 원전 기업들이 얼마나 미국 기업들과 이제 웨스팅하우스와 조인트 벤처 협력 방식으로 지금 논의가 이뤄지고 있죠. 뭐 협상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는 아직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있죠. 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하지만 이 뉴스케일 파워도 웨스팅하우스는 기자재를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두산을 같이 할 수밖에 없죠. 결국에 어떻게 해서든 시간이 걸리서든 어떤 협정이 돼서든 협력 발표 소식이 나오면서 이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테라파워에 최근에 두산에너비가 가스터빈도 공급했죠. 이러한 미 SMR 업체들과 같은 흐름을, 신고가 흐름을 보여줄 기업이 두산에너빌리티라는 거죠. 원전주의 흐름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좋겠고, 그러면 그 앞으로의 파동이 이러한 기업도 보셔야 됩니다. 뭐 HA 뭐 대표적인 기업이죠. 자, 마찬가지요. 삼식이가 저기 고점 라인대 뚫은 지점들, 요런 라인들부터 34,000원까지 거의 8,000선부터 34,000원 선까지 400에서 500% 급등을 했어요. 시세 불확실성 때문에 단기 눌리고 있는데, 자, 요런 종목도 어떤 패턴으로 갑니까? 긴 4월달부터 7월달, 자, 거의 4개월 매집하고서 상승을 주었다가 눌려요. 눌리는 패턴 다 털거, 기존의 주주들 시세를 주는 시점 털고 아래로 내려서 털고 그 다음에 진정한 상승이 나오는, 이해되시겠죠? HJ중공업도 마찬가지였고, 최근에 그리고 또 반도체 종목 핫하죠. 반도체 종목에서 예를 들자면 뭐 소캠과 그 다음에 저전력 반도체 모듈이죠. CX의 기판, 샘플 또 이제 공급하고 있는 TLB 역대 신고가 부분이었습니다. 역대 신고가. 자, 정말 뚫기 힘들었어요. 이런 라인들 정말 지금 몇 년이 걸린 겁니까? 굴파다가 반도체 업황 호조에 또 이제 본격적인 성장 사이클에 딱 들어서자 어떻게 됐어요? 요런 라인들부터 상승이 지속됐죠. 그 라인들을 한번 좀 더 크게 보시면 어떤 흐름들 그렸죠? 이 고점 라인들 딱 그어 보시면, 자, 저점을 물량을 다 흡수를 한 겁니다. 거래량이 다 의미가 있는 거죠. 요런 라인들 앞선 매물대들 다 잡아먹은 것이고 돌파를 해냈으니까 네, 바로 올려버리기보다는 어떤 흐름들을 구사했죠. 고점을 뚫고 나서도 자, 이게 과연 갈까 하는 의구심 딱 저항을 받으니까 그냥 말 그대로 한미반도체처럼 HJ중공업처럼 급등 시세를 그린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리고 뭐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부터 보시면 추세선, 이평선 라인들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종목도 있어요. 두산 에너비티는 자, 이렇게 평평하지만 우량한 기업들 중에 이렇게 저점 라인들 높여주면서 뚫어버리는 실적 모멘텀으로 딱 뚫어버렸죠. 그때 어떤 패턴을 구사했겠습니까? 갑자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급등을 했다가도 정고점 추세선 라인들, 요런 라인들까지 한번 하락하는 시세를 주죠. 그쵸? 그리고 나서 다시 크게 반등하잖아요. 그쵸? 뭐 요러한, 그러면 앞으로 뚫지 못했었던 이 라인대들을 강력하게 뚫어봤을 경우에 아래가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가는 거라 보시면 좋겠죠. 또 뭐가 있을 수 있겠어요? SK 하이닉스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SK 하이닉스 어때요? 마찬가지예요. 고점 추세 라인들 그거 보세요. 요런 같이 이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랑 같이 하락했었던 시기고, 그쵸? 삼성전자는 10조 이상 자사주 발표하면서 저점 잡아주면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렇게 요 라인대, 자, 요 라인대도 제 글로벌 투자은행의 SK하이닉스 고대품 메모리 앞으로 향후 전망 밝지 않다 소식이 나오고 밀렸는데 뚫지 못했었던 라인대였죠. 결국에 이런 라인들을 뚫어주면 어떠한 대시세 패턴이 나오나요? 자, 이렇게 요런 식으로 급락을 줬다가 대세 상승, 이제 시세를 막 분출시키는 패턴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부방에 있으신 분들은 SK하이닉스로 큰 수익 보셨을 거야. 자, 뚫고 나와서 밀렸을 때 어떤 패턴들이 나왔죠? 그냥 말 그대로 대시세 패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시세가 고점을 뚫고서 저항을 바꿔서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적절한 맥점 타이밍에 공략했으면 요만한 시세를 다 먹을 수 있던 거 아니겠어요?
우리 9월 7일에 정확하게 SK하이닉스 요런 라인에 추세가 올라갈 수 있다. 자, 정확하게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에서 이렇게 SK하이닉스 투자 방향을 짚어드렸죠. 9월 7일이었는데 결국에 그러한 흐름들이 요런 라인들에서 저점 라인들이 높아지는 구간, 그리고 탁 거래량이 붙으면서 올라서는 시기, 이 시세 다 먹을 수 있었어요. 결국에 공부방에서 추천드렸던 9월 3일, 10월 1일 다 변곡 맥점이었다는 거죠. 당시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라인에 잡아야 대세 상승을 먹을 수 있습니다. SK하이닉스 26만원, 뭐 35만원 다 추천주 받으신 분들 SK하이닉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45만원입니다. 정말 뭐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이러한 대시세 파동이 나오는 원리를 알 수 있으시겠죠? 뭐 마지막으로 이런 예전에 대장주 에코프로 27% 급등하지 않았겠어요. 중국 쪽에서 배터리 제재한다고 해서 올랐는데 업황이 회복될 것이라는. 자, 요 종목도 신고점 돌파 구간들만 볼게요. 2개월 동안에 2개월 반 정도 구간이 있었습니다. 요런 라인대죠. 거의 3개월 정도 되는데 시세가 한번 나오고 나서 고점을 뚫지 못했었죠. 요런 뚫지 못해서 라인대 뚫고 나니까 한번 어떻게 됩니까? 바로 급등합니까? 바로 급등은 안 한다는 거죠. 급등하지 않고서 눌렸다가 이 대시세가 나오고 나서도 한번 눌렸다가 마지막 이때가 10 얼마인가요? 17만원권부터 30만원까지 꽤 길이가 작아 보이는데도 70% 수익을 먹을 수 있어. 정말 요런 구간들이 딱 단기적으로 먹고 나오면 계좌가 상당히 많이 불어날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먹으면 그냥 따따블이 되겠고요. 하지만 이러한 패턴들 안에서 우리는 고점 돌파 시에 요런 패턴이 나오면 기다려보자. 그리고 급등할 때 수익을 내면 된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오늘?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에코프로의 과거에 뭐 비교를 했을 때 어떻나요? 지금 고점 뚫고 그때도 요런 라인들일 겁니다. 요런 라인. 고점 뚫고서 밀렸을 때 빠지지 않을까? 고점 뚫고서 밀렸을 때 어떻게 됐어요? 에코프로 어떻게 됐습니까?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될 것입니까? 제가 보여드린 몇 종목이 있지 않겠어요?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참으로 행복하게 행복하게 움직일 것이다. 두산에너빌리티 아마존에서도 이제 12기 요쪽 기자재 수주가 임박이라는 소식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우리 공부방에서 5만원대 요 라인대 공략하셔서 10만원 이상 돌파하게 되면 억대 수익 인증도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미 뭐 수익 인증 많이 올라오고 있죠. 우리 같이 하는 공부방에서 벌써 수익률이 100%가 넘는 분도 계세요. 100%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우량주를 가져가야 100%씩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앞으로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처럼 단기 눌린 시점 기점으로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세력주를 공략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제 10월달이 끝나가는데요. 10월달이 이제 곧 끝나죠. 2주만 있으면 끝나는데 우리는 당장 10월달에 오를 종목뿐만 아니라 11월달, 12월달, 앞으로 2025년도 마지막 남은 두 달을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하는가에 따라서 불어하는 계좌가 될 것인가, 무너지는 계좌가 될 것인가. 자, 9월에 미리 반도체 준비하셨으면 이번 10월달에 반도체로 대시세 들 수 있었죠. 앞으로의 미래 어떠한 세력주를 공략할지 우리 공부방에서 우리 같이 함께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11월을 함께 준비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에도 11월을 정조준해 나갈 겁니다. 같이 오늘의 급등 시세, 내일의 급등 시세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시장의 주도주의 흐름에 대해서 미리 알고서 모아간다면 불안한 계좌를 만들 수 있겠죠. 자, 삼식의 번호 5027-9028번으로 숫자 7번 눌러주시고 주식공부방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삼식이가 그때 은행 부실채권 터졌다 영상 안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눌렸다 간다. 그러한 이유를 오늘 좀 설명드린 시간이었고, 자, 앞으로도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삼식이가 영상 안에서 뭐 말씀드리고 있겠어요? AI 시대입니다. AI 시대. AI 시대이기 때문에 뭐 보셔야겠어요? 미증시 크게 반등했는데 당연히 반도체 가겠죠. 정말 반도체 세력주들이 많습니다. 외인들이 반도체만 쓸어 담았어요. 또 반도체뿐만 아니라 원전, 조선도 관세 협상 마무리 구간에 있고, 전력기기, 데이터 센터, 빅테크가 투자한 데이터 센터 쪽으로 실적이 폭증할 수 있는 구간들, 로봇주도 있죠. 이렇게 로봇주도 삼식이가 여러 영상을 갖고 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도 삼식이 영상 많이 보시고 두산에너빌리티 투자 방향, 그리고 앞으로의 세력주 어떤 종목군들이 있을지 공략하고 싶으신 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세력주를 실시간으로 여기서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큰 하락 시세 털 거 털었으니 분명히 가는 시기가 올 겁니다. 자, 우리 조금 더 보유 현금을 갖고 이 조정을 기다렸다가 조정에 사서 항상 기회를 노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락의 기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의 하락 시점입니다. 과거에도 요런 라인들이 있는 거죠. 자, 다음 주 장세에서도 큰 대폭등 시세 기원하면서 이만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